쪽제비한테 막 먹혀갖고 내가 내일 쪽제비 새끼들 다 찌기 뿐다 진짜. 너 복수해줄게. 어? 아가들? 시원한 데로 가라. 덥다 더워. 두 마리가 없어, 두 마리가. 아, 진짜로. 쪽제비 새끼들 오늘 박멸하고 맙니다 진짜로. 마음이 아프네. 잠도 못 잤어. 애들 없구나. 여기 다 지 구멍 다 해놨네. 쪽제비가 먹어도 죽는다 하니까 이런 걸 사왔어요. 이게 뭐냐면 지금 이틀 사이에 우리 거위 새끼 거병이 두 마리가 지금 잡혀 먹혀가지고 지금 긴급사태예요. 긴급사태. 다 구멍구멍마다 이거를 때려쳐 부어가지고 이거를 아, 쪽제비니까 이런 고양이 캔 이런 걸로 먹겠지. 예? 이런 걸로 이런 걸로 땅땅땅 넣어놔. 넣고 덮어. 됐어. 사이사이에 들어올 데가 있나? 아, 아, 사이에 들어올 수 있나? 옆방에 애가 심각합니다. 옆방이. 그래서 다시 중앙에 막아놓긴 막아놨는데 여기서 애들이 많이 당했어요. 이봐, 구멍이 너무 많아. 그래서 여기 다시 막고, 어? 내가, 내가 봤을 때 분명히 쪽제비야. 거위를 데리고 갈 수 있나? 거위 새끼를. 어? 이렇게 덮어놔. 거... 어휴.
안 나오노? 아, 됐다. 하고 뭐 벌써 다 썼네. 이 양이 별로 없네. 아, 이렇게 구멍구멍마다 이게, 어? 어디서 캔? 어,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구멍이 뭐 이만큼 크노? 에이씨, 다 봐. 이렇게 하고 자연스럽게. 아, 구멍이 꽤 많네. 이, 이, 이 새끼들 이거 가지고 그냥 이렇게 덮어놔야지, 자연스럽게. 여기 못 올라오게 하고. 아, 여기도 있는데. 됐어. 혹시 모르니까 이런데 골목에, 골목에 놔두고 이거를 됐어. 새끼들은 일단 여기 잘 때는 여기 안에 넣어놓고, 어? 그리고 쪽제비들이 무서워하는 게 개들이라고 하니까, 아, 여기 삼식이 쪽제비 새끼들 봤지? 그 개새끼들이, 어? 우리 그 거병이들을 어? 잡아먹었어. 알았지? 너가 지켜야 돼. 알았어, 알았어. 깎아줄게. 기다려. 아, 이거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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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거 제약이야, 제약. 야, 너도 들었지? 어? 밤에 쪽제비들 잡아 죽어야 돼. 알았지?
너 기도 역할 해야 돼, 입구에서 밤에. 어? 이따 밤에 보자. 알았지? 산보 좀 해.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삼순이도 일로와. 아, 묶어줄게. 풀어줄게, 일로와. 네, 좋단다. 어디 갔노, 이거? 일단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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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뛴다, 어우, 잘 뛴다. 어우, 잘 뛴다, 어우, 잘 뛴다. 저 삼식이를, 어, 얘네들 문 앞에 딱, 어? 기도 마냥. 아이고, 이뻐라. 아유, 진짜 두 마리, 진짜, 씨. 쪽제비 새끼만 아니었으면, 맞지, 하나야? 너가 못 지켰지? 쪽제비 새끼들 너무 빨라. 이놈의 새끼들 내 오노마. 아까 봤지? 어? 엉아가 약 다 뿌려놨다. 약 먹고 다 죽여본다, 이거. 여기, 요, 여기도, 여기, 여기도 다, 다 뿌려놓고요, 요 옆에도. 삼식이 앞에 세워줄게. 어? 든든하다, 이거면. 응? 너는 여기서 딱 지켜야 된다. 어? 쪽제비 새끼 오는지 안 오는지 밥이랑 갖다 줄게. 기다려. 일로와. 눈 떼게. 아휴, 더워. 물 줄게. 기다려. 삼식이 앉아. 싸우지 말랬지? 싸우지 말랬지, 너가? 싸우지 말랬지? 일로와, 너. 일로와, 빨리. 삼식아. 삼식아, 일로와, 너. 왜 저 시비를 붙여, 얘한테. 지, 어, 지키라니까. 앉아. 앉아. 삼식이 앉아. 삼식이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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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쪽제비 쫓는 데는 개가 최고란다. 어? 우야겠노? 니가 여기서 일 번 아이가, 어? 대빵 아이가 니가 오야, 오야니까, 어? 뭐 올라가면 확 물어 죽여버라. 알았지? 할 수 있지? 삼식이. 어, 그렇게 딱 냄새 맡고, 어? 딱 냄새 맡고 그래. 어, 쪽제비 냄새나? 쪽제비 냄새나? 죽여버려, 이거. 물어, 물어버려. 너가 지켜주는 보디가드야, 삼식이가 지금. 어? 너 쪽제비 못 이겼잖아. 어? 지금 두 마리, 새끼 두 마리가 없어졌는데, 지금.